에 대한 이런 웨이터에 대한 인식이 약간 뭐가 있어?
쟁반 들고 하는.
그지?
네.
그래. 그걸 잘해야 돼, 우선은.
혹시 근데 쟁반 노래방 같은 것도 하나요?
뭔 말이냐, 이거는.
알겠습니다.
뭘 하겠네.
네.
뭘 내요? 뭘 하겠냐고.
넘어가시죠.
지금 준비해놓은 거 있거든?
네.
어, 그거 들고 조심히 여기까지 와봐.
이게 쟁반 테스트를 보신다는 거죠?
들고 오는 걸 테스트 여기 보겠다고. 이코랑, 어, 갖고 와봐.
네, 알겠습니다. 네.
오! 야!